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대파가 요즘 너무 좋아요. 대파를 많이 드시면 신경을 안정시켜줘서 불면증에 참 좋다네요. 오늘은 아주 쉬운 대파 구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대파를 한 3cm 간격으로 이렇게 하얀 부분만 쓸 거예요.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요. 우리 지금 유장 처리할 거예요. 참기름 2큰술. 이렇게 하면 구울 때 잘 타지도 않고 맛도 좋고. 자, 이렇게 해서 10분만 놔두세요. 자, 고추장 1큰술에 고춧가루 1큰술, 간장 1큰술입니다. 매실청 하나, 미림 하나, 오일 1큰술 넣어주세요. 섞어주세요. 이건 애들도 이렇게 해주면 잘 먹어요.
진짜요?
애들 잘 먹어.
안 매워요, 애들 먹어도?
안 매워. 이제 지금 저희는 맵게 고추장으로 했잖아요. 양념을. 간장 양념해서 해주시면 애들 잘 먹어. 불 좀 더 약하게 줄여주시고요. 이제 거의 다 구워져서 양념 바르거든요. 요렇게 구워지면 양념.
이건 무조건 약불로 해야겠네요.
그럼요, 타요. 아주 약불이어야 돼. 자, 이제 담을게요. 마지막 한번 그냥 발라서 위에다 이렇게. 이제 불 꺼주세요. 끄고 바르세요.
대파가 다 익기만 하면 되는 거죠?
그럼요. 그리고 원래 우리가 파를 덜 익어서도 먹잖아.
매우니깐요.
그렇게 맵지 않습니다.
그래요?
대파구이 완성입니다. 드세요. 이거 젓가락 필요 없고요. 너무 달아요.
대파가 단 거예요? 양념이 단 거예요?
대파가 달아요.
정말요? 저도 하나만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대파가?
<laughs> 대파가 귀여워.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는데 정량은 그냥 세 개를 한 입에 다 먹네요. 저처럼 하나씩 <laughs> 먹지 않고.
근데 진짜 파만 해도 이게 달큰한 게 부족함이 없네요, 진짜로. 양념이랑 그리고 너무 잘 어울려요. 아유, 맛있다, 이거.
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